ASMR. 죽이네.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ASMR 준비를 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빛깔 과일을 준비를 했고요. 얼린 과일이랑 탕후루도 준비되어 있고 중간중간 코아코토랑 마카롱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휘핑크림이랑 연유, 메이플 시럽, 초코 시럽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료부터 따고 갈까요? 자, 오늘은 음료도 과일로 준비를 했어요. 코코넛 맛 탕후루 먼저 먹어볼게요. 이야, 빛깔 곱다. 얼린 딸기. 차가워. 죽이네. 자, 이번엔 주황색깔. 자몽이 왜 이러냐?
자몽. 넓어. 코아쿠토 오랜만. 오. 와우. 와. 일단은 너무 크니까 좀 놔뒀다가 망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메이플 시럽 살짝. 조금 쉬다. 와, 너무 셔. <laughs> 노란 색깔 코아쿠토. 얼린 레몬.
마카롱 너무 맛있어. 그래도 단 거 먹다가 신 거 먹으니까 또 색다르네요. 자, 이번에는 탕후루부터. 초코를 한번 뿌려볼게요. 오, 우와. 사랑에 빠졌어. 와, 이렇게 얼렸어요. 뜯어서. 눈 감고 들어보시면 새하얀 눈을 이렇게 밟는 느낌의 소리가 나요. 얼린 키위. 자, 키위. 맛있다. 요거는 껍질을 잘 벗겨서 연유. 너무 맛있다. 자, 코하쿠토 오랜만에 너무 맛있어. 그리고 지구젤리 뿅뿅. 자, 이렇게 빨간 색깔 젤리. 맛있어. 얘는 안 얼렸어요. 포도는 안 얼리는 게 더 맛있어. 여름포는 최고지. 모두 맛있다. 탕후루랑 자, 어우 차가워. 어우 시려. 너무 맛있다. 오늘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빛깔로 오랜만에 ASMR을 해봤는데요. 오랜만에 ASMR 하니까 좀 긴장되고 옛날 생각나네요. 전 천천히 즐기면서 더 먹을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쏘영이의 ASMR.